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양 금정역 근처에서 사무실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실제로 방문 상담이 많은 신축 지식산업센터 매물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지 및 교통 편의성. 이 사무실이 위치한 곳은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금정역 도보 거리 내에 위치한 금정역 삼 차 SKV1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금정역은 일 호선과 사 호선이 모두 지나가는 더블 역세권으로 서울, 군포, 의왕 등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건물 개요 및 정보. 금정역 삼 차 SKV1 센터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사용 승인을 받은 지상 십 층, 지하 이 층 규모의 신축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사무실은 지상 칠 층 코너 호실, 전용 면적 약 백이십사 점 오삼 제곱미터, 약 삼십칠 점 육칠 평 규모입니다. 내부 구조 및 특징. 이 호실은 이면이 창으로 구성된 코너 구조라 채광이 좋고 전면 유리창으로 개방감이 뛰어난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개별 테라스가 있어 휴식이나 미팅 공간으로도 유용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천정형 냉난방기, 공기순환 시스템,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입주 후 바로 업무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 공간 및 공용시설. 총 사백육 대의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으며 입주사 직원은 물론 방문객 대응도 편리합니다. 엘리베이터 홀, 공용 복도는 넓고 쾌적하게 설계되어 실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임대 조건 및 가격 경쟁력. 가장 궁금하신 부분이죠. 이 사무실의 임대 조건은 안양 인근 신축 사무실들의 평균 월 임대료와 비교 대비 저렴한 합리적인 월차임입니다. 신축 코너 테라스 구조까지 갖춘 점을 고려하면 가성비가 충분히 경쟁력 있는 매물이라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임대료는 협의 및 조건에 따라 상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금정역 삼 차 SKV1 칠 층 코너 호실은 입지, 구조, 시설, 가격까지 균형 잡힌 사무실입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공간의 개방감과 구조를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담이나 방문 예약은 영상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금정역 삼 차 SKV1 센터 지식산업센터 현장 방문 및 상담 가능.